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우리 한컴위드 분석해드릴 거고요. 대표적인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인 우리 이 한컴위드가 다른 종목들은 뭐 두 배, 세 배까지 이렇게 가는 종목들 대비해가지고는 상승률이 뭐 상대적으로 아쉽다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이 관련주 내에서도 충분히 대장주로 딱 올라설 이런 모멘텀은 확실한 종목이거든요. 자, 최근에 뭐 이런 이슈도 좀 있었는데 보시면 이 어, 제로 트러스트 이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을 이렇게 맺었었죠. 이게 시장에서 뭐 크게 반응은 하진 못했지만, 자, 이 사업에 에이아이를 접목을 한다. 이게 핵심이거든요. 기존에 있는 이런 보안 시스템으로는 한계가 정말 명확해지고 있는 시점에, 자, 이 제로 트러스트 기술이 에이아이와 어, 결합이 되면서 뭐 해킹이라든지 이런 사이버 공격에 정말 능동적이고 더욱 정교한 이 대응이 딱 가능해지면서 어떻게 보면 미래 보안 시장이 판도를 바꿀 게임 체인저로까지도 기대가 되고 있거든요. 자, 이런 보안 기술을 토대로 지금 이 블록체인이라든지 뭐 디지털 이 자산, 이 시장으로 정말 사업 영역을 꾸준하게 넓혀가고 있는 만큼 지금 전 세계적인 이 스테이블 코인 이슈의 최대 수혜주로 올라설 그런 준비는 지금 끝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지금은 뭐 단순한 이런 테마 어, 기대감만으로 이런 테마성 흐름을 좀 만들어냈다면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잖아요. 자, 그동안 기대감만 있었지만 좀처럼 이 법안으로 발의되지 못했던 원화 기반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허용 방침을 이 공식화하는, 특히 이 대통령 직속위원회에서 이 정책을 조율하는 디지털 자산 기본법 제정안이 이렇게 딱 공개가 되면서, 자, 이번에야말로 이렇게 법제화가 되고 본격적인 이 도입이 될 거다, 이런 기대감에 관련주들 크게 들썩이고 있는데, 자, 이게 이 핵심 정책인 지역화폐, 자, 여기와도 좀 연관성을 갖고 테마의 강도를 더욱더 이렇게 키워가고 있거든요. 자, 기존에 이 지역화폐가 어, 가맹점 부족이라든지 뭐 유통범위 제한 같은 그런 문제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이 전국민 재난지원금이라든지 디지털 바우처, 자, 이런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한 이 실사용 확대라는 커다란 테마가, 자, 지금까지는 단순히 이 기대감 어, 뿐이었다고 하면은 이제는 이 실체가 있는 정책 수혜주로서 이제 막 이 상승을 자, 시작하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, 자, 다시 여러분들 차트 보시면요. 지금 바닥에서 정말 커다란 수급이 일 차적으로 들어오고부터 자, 이런 급등락을 굉장히 이렇게 반복을 하면서 꾸준히 매집을 한 이런 흔적들이 보이다가 거래량이 이때부터는 딱 끊기면서 기간 조정, 가격 조정을 길게 크게 주고 나서 다시 한번 재차 이렇게 들어 올리고 있는데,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박스권에서 핸들링을 하고 나서 탄탄하게 이렇게 매집이 끝난 이 세력도요, 결국 마지막에 이 고점에서 물량을 털기 위해서 자, 이런 급등 랠리를 만들 만한 개별 호재, 이게 지금 하나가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이 세력이 이렇게 차트에 그려오고 있는 움직임에 담긴 의도가 과연 뭔지, 그리고 마지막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, 자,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 한다.
지금부터는 뭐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또 이런 데 쫓아가고 이런 데 오일선 깼다고 손절하고 이러면 절대 이 커다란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. 확실한 정보를 여러분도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, 자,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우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, 내가 팔면 꼭 올라가더라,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아무리 내가 이 호재 정보를 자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주식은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, 자 이걸 모르면 이 호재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. 그래서 제가 단순히 여러분들 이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에 따른 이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수익 좀 편하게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내용 네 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해 왔거든요. 자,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일단 여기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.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한컴위드 종목명 딱 네 글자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이렇게 남겨놔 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여러분들 한컴위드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자세하게 어, 확인 좀 해보시고요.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그 말씀드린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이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이 세력들 보유 물량, 거래량, 거래대금 이런 걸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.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. 자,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. 그리고 본격적으로 호재를 딱 터뜨리면서 급등 마지막 파동이 나올 텐데, 자, 곧바로 이 자리에서 호재 터뜨리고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흔들기 이후에 호재 딱 터뜨리면서 올라갈 거예요. 왜 이런 패턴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지, 그럼 이 안에서 어떤 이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 하실 수 있도록 삼 번, 사 번 페이지에 이렇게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주석 하나하나 달아가지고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어요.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이런 거 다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, 자, 이걸 모르면 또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쫓아다니고 또 이렇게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. 자, 정보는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대신 하나만 부탁드릴게요, 여러분들. 자, 다른 거 아니에요. 구독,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. 결국 마지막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, 이거를 미리 알고 있으면 지금부터 나올 이 커다란 흔들기에 전혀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기회 삼아서 수익 더욱더 극대화 하실 수 있다. 그래서 지금부터는 대응이 굉장히 중요해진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, 어, 매수가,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, 자, 제 연락처로요. 한컴위드라고 그냥 종목명만 간단하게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한 분도 빼놓지 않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, 자, 이거 보시고 제발 이제는 좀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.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여러분들 수익 크게 크게 좀 보시길 바랄게요. 제가 항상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, 자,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.
그리고는 말씀드린 호재 딱 터지면서 마지막 큰 파동 나올 때 놓치고 고점에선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아 이거 어떡할까요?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. 그러니까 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좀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이런 단타 수익 말고 마지막 커다란 수익까지 세력 목표가까지 확실하게 좀 챙겨 가시면서 음, 수익 극대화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이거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요. 정보 직접 확인하셔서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. 자, 뭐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정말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바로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시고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즘 너무 시장이 좋은데 자 이런 시장에서 뭐 급등주 쫓아다니다가 물려있는 것만큼 정말 안 좋은 습관 없거든요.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하루에 뭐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꾸준하게 좀 수익을 단기로 좀 챙겨 가실 수 있을지 제가 매매 전략 어, 후속 급등주 좀 추천해 드리면서 어, 영상 마무리할게요. 보시면 자 이렇게 하루에도 정말 이 테마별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. 자 이런 것들을 뭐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잠깐 짬내서 매수한다 하더라도요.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대응 한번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고 뭐 다음날 또 좋은 종목은 살 수도 없게 되는, 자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게 넘쳐나는 이런 기회장을 놓치고 계시는 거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저 이 부자 친구가 대신 여러분들 시장 보면서 이 급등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렇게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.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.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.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여러분들 욕심 없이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매수하실 만한 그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. 단돈 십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의 투자 자금 확실하게 늘려갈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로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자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같이 하시면서 단순히 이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 가셔가지고요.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